안녕하세요, 하얀웰시입니다. 오늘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대로 버스트의 여러가지 버스트 사용법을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설명해드릴 스킬 사이클이나 콤보 등은 제가 실전에서 사용하는 위주로 설명을 드릴 예정이니까 참고하셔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추가로 궁금한 사항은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글 남기겠습니다. 먼저 버스트 십칠 스택 운용 방식입니다. 이 방식은 try 하실 때나 보스의 체력을 확인했을 때 곧 기믹이 나오기 전에 이용하는 방식인데, 일단 먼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마일 키고 각성기, 보이드, 스핀커터, 윈드컷, 소에, 블리츠, 어스, 스핀커터, 윈드컷, 버스트하고 마엘의 보이드로 채우는 방식입니다. 네, 천천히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일스톰, 각성기, 보이드, 윈드컷, 아츠, 스핀커터, 윈드컷, 소울앱소버, 블리츠, 어스 슬래시, 스핀커터, 윈드컷 하고 바로 버스트 후에 마일스톰 키고 보이드로 삼 버블을 채우시면 됩니다. 네, 이제 그 다음으로는 이십 스택, 십이 스택 운용 방식인데, 그러니까 통칭 이공일이 버스트라고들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 근데 저는 주로 일리아칸에서 많이 사용하는 방식인데, 이십 스택 버스트의 아들을 먹고 바로 십이 스택 버스트까지 이어가는 이제 스킬 사이클 방식으로 많이 사용을 합니다. 일단 처음에 이십 스택 쌓는 거는 기존 방식과 동일하고요. 이십 스택을 쌓고 버스트를 날린 후에 아츠 키고 스핀커터, 윈드컷, 소앱, 마일스톰, 블리츠 여기까지 하면은 십이 스택이 됩니다. 지금은 현재 마일스톰 때문에 십사 스택까지 됐는데, 여기서 바로 버스트 받고 각성기로 삼 법을 복구해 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다시 천천히 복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기존 방식처럼 이십 스택을 쌓아주시면 되는데, 스핀커터, 윈드컷, 소앱, 블리츠, 어스 슬래시, 보이드, 마엘, 스핀커터, 윈드컷, 버스트 사용하시고 바로 아츠를 키고 스핀커터, 윈드컷, 소앱, Maelstrom, Blitz 까지 하시면 십이 스택이 돼 있으실 거예요. 여기서 바로 버스트를 사용하신 후에 각성기를 쓰시면 삼 버블 복구를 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오 초 삼 버스트 운영 방식입니다. 사실 오 초 삼 버스트는 제약 조건이 있는데요. 각성기의 여부가 상당히 중요한 조건인데, 대신에 이 콤보는 십 초의 아드레날린 지속시간 동안 삼 버스트를 박는다는 장점이 있지만, 이제 그만큼 각성기의 여부에 따라 사용 여부가 갈리기 때문에 저는 잘 이용하지는 않고 있는 방식이긴 합니다. 대신에 이제 버스트의 운영 방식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는 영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고 판단하셔서 사용하실 분들은 이제 사용하셔도 괜찮다고 판단이 돼서 일단 한번 스킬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먼저 이십 스택을 쌓는 방식은 이전과 동일합니다. 아츠 키고 스핀커터, 윈드컷, 소웹, 마엘, 블리츠, 어스, 보이드, 윈드컷 던져놓고 버스트를 쓴 후 아츠를 켜서 윈드컷, 버스트, 그 후에 바로 보이드로 채워서 일 버블 버스트를 쓰고 마엘 각성기로 삼 버블을 채워주면 됩니다. 자, 이 사이클도 다시 한번 복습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츠, 스핀커터, 윈드컷, 소울 앱소버, 마일스톰, 블리츠, 어스 슬래시, 보이드, 스핀커터, 윈드컷, 버스트. 이후에 바로 아츠, 윈드컷, 버스트, 스핀커터, 보이드로 일 버블만 채우시고 바로 일 버블 아츠, 버스트. 마엘 키시고 각성기로 삼 버블 복구를 해주시면 됩니다. 영상처럼 제가 제일 많이 사용하는 사이클 방식 두 가지입니다. 이십 스택으로 버스트를 사용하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긴 합니다만 로스트아크 레이드 특성상 기믹이 존재하기에 온전히 이십 스택으로 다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보여드린 콤보 세 가지 정도는 꼭 연습해 두시고 사용하시면 레이드를 진행하는데 큰 어려움 없이 버스트를 사용할 수 있을 겁니다. 다음 영상은 버스트 스택에 대해 설명을 드릴까 하는데요. 버스트 스택을 쌓을 때 장판기를 여러 개 사용하다 보면 스택이 씹히는 경우가 있는데 간단한 영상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유바!
구독, 좋아요, 해, 줘.